이번 시간에는 색상 보정을 통해서 분위기 있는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은 안개 낀 강변에 배가 있는 그 이미지인데 조금 어둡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촬영하고 난 다음에 저 건너편에 보이는 연하게 보이는 산의 어떤 기슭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이 다 사라지게끔 보정을 할 건데요. 그러면 물안개 속에 있는 어떤 배 두 척과 수초들이 있는 그런 어떤 은은한 느낌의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명도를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명도 조절하는 것은 곡선이라는 도구겠죠. 곡선은 컨트롤 M을 눌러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M을 눌러서 곡선을 꺼냅니다. 자, M. 그 다음에 중앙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내가 원하는 명도를 한번 연출해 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밝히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미세하게 이렇게 라인이 되어 있는 부분하고 아직까지 흐릿하게 살짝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다시 곡선을 꺼내서 컨트롤 M을 눌러서 하단에 지난번에는 블랙 스포이드를 만졌지만 이번에는 흰색 스포이드, 맨 오른쪽에 있는 흰색 스포이드를 선택을 하시고 흰색이 되어야 될 부분을 한번 클릭해 봅니다. 클릭. 그럼 조금 더 선명하게 되겠죠. 확인. 자, 이번에는 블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블랙을 굳이 만들 필요는 없는데 블랙이 있는 것과 블랙이 없는 것의 그 차이점을 느껴보시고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그 블랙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M 눌러서 곡선을 다시 꺼낸 다음, 자, 블랙을 쓰려면 가장 어두운 부분을 찾는 게 좋겠죠. 이렇게 배 밑바닥에 그림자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을 확대를 해서 이렇게 곡선이 열린 상태에서 확대하는 방법은 컨트롤과 스페이스바를 같이 누르면 돋보기 그 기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하단 부분, 배의 밑부분을 검정색 스포이드를 선택해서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조금 어두워지는 그림자 부분이 더 진해지는 느낌을 얻어낼 수가 있죠. 확인 누르시고 축소해 봅니다. 화면 축소 확대는 컨트롤 버튼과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플러스는 확대, 마이너스는 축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블랙을 만들었을 때 이미지가 더 좋은지 아니면 블랙을 만들지 않는 이미지가 더 좋은지는 컨트롤 Z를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은 컨트롤 Shift Z죠. 실행 전으로 보려면 컨트롤 Z, 컨트롤 Shift Z는 실행. 자, 그래서 블랙을 만들어 줬을 때 어떤 이미지가 더 좋을까라는 건 개인의 취향입니다. 이 블랙을 만들어주는 이유는 contrast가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미지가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이 없으면 이미지가 톤이 곧 좀 밝으면서 부드럽고, 그래서 그 감성적인 사진을 많이 표현할 때 사용하는데, 이미지에서 블랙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는 정답은 없이 개인의 취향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직까지 저 강 건너에 강 끝에 라인이 보이죠? 이 라인을 지울 텐데, 이 라인은 패치 도구를 이용해서 쭉 드래그 한 번에 드래그하기가 어려우시면 Alt 버튼 누르고 클릭 클릭 하셔도 됩니다. Alt 버튼을 계속 누르고 클릭 클릭 하신 다음에 그대로 요 라인을 위쪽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 보게 되면 요만큼의 이미지가 하단에 그대로 덮어 씌우게 되죠. 이런 식으로. 자, 가이드라인 해제는 컨트롤 D. 자, 그래서 라인을 살짝 지워줬습니다. 자, 배 밑쪽에 보면 약간 그 부유물 같은 게 떠 있죠. 이런 것을 지워주겠습니다. 이러한 그 작은 이미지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좀 지저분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패치 도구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이렇게 지워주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좀 거슬리지 않고 깨끗한 이미지를 얻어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 있을 때는 그냥 과감하게 이 정도 그냥 푹 잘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정도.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하단에도 이런 식으로. 이런 가지가 떠 있는 것도 지우고 싶으시면 이런 거는 도장 툴을 이용하셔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확대하시고 도장 툴을 이용해 도장의 크기를 조금 대괄호 열기 버튼을 이용해서 줄인 다음에 Alt 버튼 누르고 복사할 픽셀을 선택을 하고 클릭 선택하시고 지우려는 이미지 위에다가 마우스를 위치한 다음에 드래그 하시면 되겠죠. 다시 Alt 버튼 누르고 클릭 드래그, Alt 버튼 누르고 클릭 드래그, 이런 식으로 해서 지저분해 보이는 이미지를 지우셔도 됩니다.
복제 도장 도구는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천천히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를 다시 축소해 보시게 되면 좀 지저분한 것이 가려지니까 좀 보기가 좀 낫죠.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라인도 한번 지워 볼까요? 그 부분도 확대를 하고 도장 툴을 이용해서 Alt 버튼 누르고 클릭, 그 다음에 클릭 드래그 지우고, Alt 버튼 누르고 클릭, 클릭 드래그해서 지우고, Alt 버튼 누르고 클릭, 클릭 드래그, Alt 버튼 누르고 클릭 드래그 지우고 지웁니다. 자, 이미지를 축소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뭔가가 있네요. 확인해 볼까요? 아, 새가 날아가는 이미지가 있네요. 이 이미지도 지우겠습니다. 다시 축소해 보게 되면, 자, 이제는 하단 부분도 여기도 좀 하얗게 이미지를 좀 보정을 할 텐데요. 여기는 보정을 할 때 지우는 것이 아니라 지난번에 했던 닷지 도구를 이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닷지 도구를 이용해서 닷지 도구의 사이즈를 키웁니다. 사이즈 키우는 거는 브러쉬 크기니까 대괄호 닫기 버튼이죠. 그래서 사이즈를 좀 키우시고요. 많이 키우셔도 되겠죠. 어느 정도 여기를 가릴 수 있을 만큼. 그 다음에 노출값은 50%를 주게 되면 너무 크게 크게 색이 변하기 때문에 15% 정도로 해서 천천히 여러 번 그 도구를 이용한다고 생각하시고 15% 정도로 맞춰놓고 하단을 문지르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문지릅니다. 점점 점점 밝아지죠. 자, 이런 식으로. 우측에도 조금 문질러서 조금 밝게 뺄게요. 여기도 빼고, 자, 하단은 더 밝게. 자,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최종적인 명도를 한번 다시 보기 위해서 컨트롤 M 곡선을 꺼내고 밝기를 한번 조절해 봅니다. 자, 이 정도 밝기가 좋을 것 같아요. 확인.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몽환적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곡선의 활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